이 테이핑에는 테이프 두 장이 필요합니다. 한쪽 팔을 들어 올려 갈비뼈가 살짝 당겨지도록 합니다. 테이프 끝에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종이를 떼어 시작점을 만듭니다. 시작점을 겨드랑이 뒤쪽에 당기지 않고 붙입니다. 테이프 가운데 부분의 종이를 벗깁니다. 통증 부위 위쪽 갈비뼈를 따라 대각선으로 약간 당겨 붙입니다. 마지막 끝부분은 힘을 빼고 붙여줍니다. 두 번째 테이프 역시 끝에 시작점을 만듭니다. 앞서 붙인 테이프 바로 아래 통증 부위 아래쪽을 따라 부드럽게 부착합니다. 마지막 부분은 당기지 않고 마무리해줍니다. 전체적으로 테이프를 부드럽게 문질러 피부에 완전히 밀착시킵니다.